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, 와, 화요일. 오늘 지금 부산 날씨 삼십삼 도인데 체감 날씨는 한 사십 도 되는 것 같은데요. 와, <laughs> 이런 더위. 제가 방콕에 오래 있었지만 더 뜨겁고 괴로운 것 같아요. 지금 동네 시장 안에 있는 식당가에서 팔천 원? 이렇게 막 나물 여러 개 이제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걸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 시장 구경 좋아하세요? 여름에도 시장 구경 해보세요. 전 몰랐는데 이 안에도 에어컨이 켜져 있던데요. 그래서 어, 국수는 오천 원부터 시작하고 비빔 칼국수 같은 별미더라고요. 그것도 그런 거 한 육천 원. 그리고 제가 먹었던 밥, 그거 진짜 막 완전 뭐 어떻게 보면은 밥이 보약이라고 할 때 그 보약, 온갖 그 신선한 나물들 있는 거, 그게 팔천 원? 그리고 팥빙수는 사천 원이던데요. 요즘에 일 인 팥빙수 사천 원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? 여전히 시장이 인심도 인심이고요, 재미도 있고요. 거기다가 또 시원하기까지 하니까 시장 구경 한번 해보세요. 네. 아, 저는 이 부산에서 동네에 아주 푹 빠졌습니다. 이렇게 좋은 곳, 어, 살고 싶다는 생각 들던데요. 네. 세상엔 좋은 곳이 많고 우리나라도 특히 많죠. 여름이에요. 네. 멀리 안 가셔도 분명히 재미난 곳들은 주변에도 있을 거예요. 뭐 이런 흥미로운 재래시장이 뭐 동네에만 있겠어요? 어쨌든 동네 재래시장 너무 좋다는 거. <laughs> 제가 한 일 분 얘기했는데 쪄 죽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런 날씨에도 행복할 수 있으면 행복의 재능인 아닐까요? 제가 먹었던 음식들 영상으로 나오니까 한번 보세요. <laughs>